월봉을 보시면 오늘 기준으로 해서 백이십 월선이 이천이백삼십오고요. 연봉을 보면 십 년선이 이천이백칠십칠입니다. 그러니까 그 월봉에 이천이백삼십오하고 연봉에 이천이백칠십칠, 십 년선을, 어, 이 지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어떻게, 어, 매수를 할 건지 이제 계획을 세울 건데요. 어, 저는 어떻게 계획을 세울 거냐면요. 안녕하세요, 엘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어, 주식시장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메인 뉴스에, 어, 첫 화면에 이제 코스피 지수가 나오면서, 아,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폭락했습니다 하는 이런 뉴스가 메인 뉴스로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주식을 살 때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제가 어제, 어, 제이티비씨 뉴스를, 어, 보는데 첫 메인 화면에 이제 코스피 지수가 이천삼백 밑으로 떨어졌다는, 어, 메인 뉴스가 나오면서, 어, 주식시장을 걱정하는, 어, 그런 앵커의 멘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어, 일 차 베팅은 들어갈 시점이 다가오지 않았나 싶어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어, 그러면 제가 이제 코스피 지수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 이렇게 하락장에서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코스피 월봉을 보면은요, 어, 이천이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어, 칠월 일일이죠. 칠월 일일까지 해가지고 지금 월봉인데, 월봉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대체적으로 최근 기준으로 봤을 때요. 어, 이 지금 까만 선이, 어, 백이십, 백이십 월선입니다. 백이십 월선인데 백이십 월선을 깨고 내려가진 않아요. 그죠? 깨-, 깨고 내려가지 않다가 지금 보시면 최근에 뭐 이천십구 년 때부터 이제 터치를 하면서 계속 터치하고 올라가고 터치하고 올라가고 이러죠. 그러다가 보면, 어, 이천십구 년 팔월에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그 이천이십 년 삼월은 이제 코, 코로나 때문에 뭐 이때는 정말 뭐 알 수 없는 악재이기 때문에 다 던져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폭락을 했던 거고, 다시 V자 반등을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지금 다시 백이십 월선 밑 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보면 오늘 기준으로 해서 어, 백이십 월선이 이천이백삼십오죠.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내려가면, 어, 백이십 월선에 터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연봉을 보면은요. 연봉도 보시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오늘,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까지 나온 연봉인데요. 이 연봉도 보면, 어, 계속해서 이 파란 선이 십 년 봉입니다. 십, 십 년, 십 년 선인데 이 십 년 선을 터치하고 계속 이렇게 올라가죠. 십 년 선 밑으로는 빠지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지금 보시면 이때 이제 뭐 코로나 때는 한번 깊게 빠졌다가 다시 내려갔고, 그리고 올해 보면 십 년 선이 이천이백칠십칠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백칠십칠에서 이천이백삼십오가 지금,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바닥선이라고 어느 정도, 어, 생각을 하고, 이때 정도 되면, 어, 일 차 베팅을, 어, 이때쯤에는 좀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작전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그럼요, 지수가 이천이백삼십오에서 이천이백칠십칠 정도 오면 일 차 베팅을 할 거다라고 이렇게 작전을 세웠고요. 어, 그러면 어떻게 이제 작전을 펼칠까? 그 전에 있어서 일단 지금 우리 지금 주식시장에, 어, 어떻게 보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죠. 어, 첫 번째는 백 퍼센트 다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 두 번째는 한 오십 퍼센트 주식, 오십 퍼센트 현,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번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현금 백 퍼센트. 근데 현금을 그러니까 엄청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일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 지금 이제 주식이 많이 떨어졌다 그러니까 새로 진입하려고 하는, 새로 진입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고점에서 팔고 기다렸다가 다시 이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게 세 가지 부류가 있는데, 일단, 어, 첫 번째 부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주식을 백 퍼센트 갖고 있는 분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최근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그 맥포인트 부분까지 만약에 주가가 좀 올라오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일단 손절을 하는 방법으로 대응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그 부분을 잠깐, 어, 에이치티에스 통해 가지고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언급한 디알비 동일 종목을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디알비 동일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쯤에 매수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 그 이후에, 어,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떨어졌다가, 어, 어제 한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근데 제가, 어, 그 맥포인트로 짚는 부분이 뭐냐면, 어, 이렇게 거래량이 이날 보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일 날 거래량이 삼백팔십만 주 이상 터졌어요. 터지면서 이때도 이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거래량이 터진, 어, 이 날짜에, 어, 이제 세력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결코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이 맥포인트, 얘네들이 진입했던 이 시점, 이 맥포인트 여기 시가죠. 여기 시가가 오천삼백오십 원이었는데 어제 오천삼백육십 원 딱 시가까지 올렸다가 다시 쭉 뺐습니다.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 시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시가 정도까지 올라오면 한 반 정도는 손절한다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한 십 퍼센트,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손실을 보는 거죠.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기준으로 해가지고 좀 더 많이 올라오면 한 십 퍼센트 손절, 뭐 이십 퍼센트 손절 이런 식으로 급하게 당일날 뭐 십 퍼센트 이상 확 상승했을 때 조금 조금씩 손절하는 거죠. 그리고 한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그 상승을 하게 되면, 그리고 또 맥포인트 부분까지 올라오면 반 정도는 매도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왜냐면, 어, 만약에 지금 백 퍼센트 주식만 갖고 있으신 분들이 뭐 기다리면은 원래 내 가격까지 올라올 거야 하고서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어, 정말로 만약에 시장이 예상과 반대로 정말 더 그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는 정말 만약에 현금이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어떤 대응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계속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데 한번 뭐 예전에 그 코로나 때처럼 급하게 V자 반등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반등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서서히 올라올 거예요. U자, U자식으로 천천히 올라올 겁니다. 뭐 일 년에 걸쳐가지고. 그러면 재수없으면 일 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속앓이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올라왔을 때 반 정도를 손절을 하고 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을 대비해서 현금을 가지고 더 밑에, 밑으로 떨어졌을 때 투입할, 어, 그런 총알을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준비한, 어, 현금을 그 급하게 쓰지 마시고, 어, 일단, 어, 아까 얘기했던 그 이천이백삼십오하고 이천이백칠십칠 지수까지 내려오게 되면 그때 어느 정도 일 차 베팅을 들어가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좀 현금을 가지고 좀, 음, 웨이트를 하는 거죠. 어, 그런 방법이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제가 좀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계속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으로 가지고 있고 오십 퍼센트 정도는 주식으로, 어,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제, 어, 말을 들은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지금 저처럼 반 정도를 이제 현금을 보유하고 있을 텐데요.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아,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이천이백삼십하고 이천이백칠십칠까지 오게 되면 그때 이제 일 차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이제 현금이 한 오천만 원 정도가 있다. 그러면, 어, 이, 이때 이천이백삼십하고 이천이백칠십칠까지 내려오게 되면 이때 평소에, 어, 자기가 사고 싶었던 종목, 평소에 자기가 사고 싶었던 종목인데 지수가 이 정도 되면 어마어마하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 종목을 담는 겁니다. 담는데 하루에 몰빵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이때도 분할로 해가지고, 어, 천천히 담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 있어요. 어, 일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에 보면, 어, 이렇게 지수가 많이 떨어지는데도, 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지지해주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종목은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뭐 이건 다 개인마다의 어떤 그 차이긴 한데 그렇게 떨어지지 않은 종목들은 굳이 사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저를 포함해서 뭐 외국인이 됐든, 어, 뭐 기관 투자자가 됐든 많이 떨어진 종목을 사서, 어, 급, 급하게 올라오는 종목을 팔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평소 사고 싶었던 종목 중에 좀 하락이 많이 된 종목, 우량주, 우량주가 좋죠. 이렇게 많이 급락을 했을 때는 대표 우량주가 좋습니다. 대표 우량주 중에서, 어, 그 배당도 좀 나오고 일부, 왜냐하면 더 떨어지면 배당으로라도 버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은 제가 그 다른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어, 이렇게 그, 어, 일 차 베팅을, 어, 제가 현금을 한 오천만 원 가지고 있으면 한 천만 원 정도를 이때 사고 싶은 종목을, 어, 매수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다시 그 에이치티에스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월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백이십 월선으로 이천이백삼십오 부분까지 내려왔다고 가정을 하면 이 정도에서, 어, 일단 십 퍼센트인 천만 원을 가지고 이제 분할 매수를 계속 하는 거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분할 매수라는 게 뭐 그 텀을 길게 두면서 분할 매수를 하라는 건 아니고 한 그 이때 좀 이제 사 들어가는 거죠. 매일같이 매일같이 그날 사고 그 다음날 사고 이런 식으로 천만 원을 금세 쓰는 거죠. 그리고 그 연봉 같은 경우를 보면 연봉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십 년선이 이천이백칠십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백칠십칠에서 이천이백삼십오 라인에 그 걸쳐가지고, 어, 십 퍼센트를, 어, 십 퍼센트 이제 천만 원을 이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더 떨어졌다. 그 다음 타겟은 이 차 베팅은 언제냐? 이 차 베팅은, 어, 이천입니다. 이천. 코스피 지수로 이천. 이천 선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어, 그때는 또 다시 이제 이 차 베팅을, 어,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만 원이죠. 이천만 원을 가지고 또 평소에 정말 사고 싶었던 우량주 위주로 배당도 많이 주고 우량주 위주로, 어, 매수를 하는 거예요. 매수를 하는데 제가 이천 선 기준으로 잡았던 이유는 이 라인입니다. 연-, 지금 연봉으로 봤을 때 지금 딱 요 라인 이천 요 라인이, 어, 딱 적당해 보여가지고 지금 그 이천십팔 년도 보면 천구백팔십오, 저가 천구백팔십오까지 내려왔다가 십 년선 터치하고 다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 선을 기준으로 하고 이천을 만약에 깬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현금이 투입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노선, 마지막 남은 이십 퍼센트는 언제 투입하냐? 만약에 계속 떨어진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더 떨어진다고 가정하면, 어, 지금 보시면 그 이십 년선, 이십 년선 같은 경우에 오늘 기준으로 해서 천팔백구십삼입니다. 천팔백구십, 천팔백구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밑으로 만약에 터치가 된다, 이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나머지 이십 퍼센트, 이천만 원을 다 투입하는 거죠. 그러면 저는 현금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어, 그냥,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그럼 버티는 거예요. 그냥 버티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버티는 거예요. 어, 버티고, 그리고 만약에, 어, 뭐 일을 해가지고 일해서 돈을 버시는 거 있으면 이때는 기회다 싶어서 계속 사들어가는 거예요. 이때도 우량주 위주로 계속 사들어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돈이 절대 안 들어오는 건 아니죠. 왜냐면 분명히 만약에 그 배당주 일부 뭐 전, 전부는 아니겠지만 뭐 포트폴리오로 해서 몇 퍼센트 배당주를 담고 뭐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런 경우에 포트폴리오로 배당주를 담은 종목에서 배당이 나오잖아요. 뭐 분기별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 분기별로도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일 년에 한 번은 나오니까 그걸 받아서 그걸로 또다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결국은 다시 뭐 그게 만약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주식시장, 주식시장이 망하지 않는 한, 어, 분명히 다시 어느 정도는 올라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이백삼십오에서 이천이백칠십칠에서 일 차 베팅을 할 거고, 이 차 베팅은 이천 선이 깨지면 이 차 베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남은 삼 차 베팅은 이십 년 선인 천팔백구십삼을 삼 밑으로 떨어지면 그때 나머지 현금을 다 쓰, 쓰려고 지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그 제 말씀을 한번 듣고 저처럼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현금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계획을 한번 저처럼 한번 세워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 어, 마지막으로 현금이 백 퍼센트 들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일단 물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일단 지금부터 당장, 어, 라인 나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일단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많이 빠져있는 우량주 위주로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정도, 뭐, 그러니까 만약에 일억 기준으로 한다면 천만 원 정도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좀 올라가면 또 그 매도, 일단 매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더 빠진다 그러면 계속 십 퍼센트씩, 어, 그 매수를 한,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절반 정도는 한 이천이백삼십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천이백삼십오 부분까지 한 절반 정도는, 어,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정도는 정말, 어, 저렴하게 사는 거기 때문에, 특히 이제 우량주 위주로, 그리고 이제 좀, 어, 그 배당도 좀 주는 주식 위주로 좀 사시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유리하죠. 이렇게 좀 하락장에서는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해가지고 좀 크게 상승할 만한, 이제 우량주가 아닌 크게 상승할 만한 그런 주식들도 한 그 일부 담고요. 포트폴리오 구성 관련해가지고는 제가 다음에 한번 영상을 한번 따로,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썸네일 제목처럼 하락장에서 난 이렇게 대응할 거예요, 이렇게 제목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어, 짧게, 어, 요약을 해보면 그 일단 월봉과 연봉을 기준으로 해서, 어, 일 차 베팅, 이 차 베팅, 삼 차 베팅으로 구분을 하는데, 일 차 베팅은 아까 말씀드린 이천이백삼십오 대략, 그리고 이 차 베팅은 이천이 깨지고, 깨지면 이 차 베팅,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삼 차 베팅은 그, 어, 천팔백, 어, 천팔백, 천팔백구십삼, 천팔백구십삼, 이십 년선이죠. 이십 년선 천팔백구십삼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마지막, 어, 현금을 다 사용할 거다. 이런, 어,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영상을, 어, 찍어봤습니다. 아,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내일은 또 다른 어떤 주제를 가지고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